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호그와트 레거시 PC 버전 튕김 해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도 실제로 튕김 문제를 겪어보고 인터넷을 검색하여 찾아 해결한 방법으로 웬만하면 다들 이 방법으로 해결되실 것 같은데요. 정말 간단합니다. 제어판으로 들어가서 시계 및 국가 칸을 클릭해 주신 후 국가 또는 지역으로 들어가 줍니다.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상단 오른쪽을 봐주시면 관리자 옵션 칸이 있습니다. 여기서 시스템 로컬 변경으로 들어간 후 밑에 체크칸에 체크를 해주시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라고 안내 문구가 뜨는데, 다시 시작한 후 게임을 실행해주시면 약관 동의 이후 창이 정상적으로 뜨더라고요. 생각보다 간단해서 저도 되게 놀랐는데 다들 튕김 문제 해결하시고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랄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